하나님 아버지께서 마련하신 행복의 계획에서 그분의 모든 자녀는 시험받고 시련에 직면하는 필멸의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15년 전에, 5년 전 저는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저는 수술과 방사선 치료와 약물 부작용에 따른 육체적 고통을 느꼈고 지금도 여전히 느끼고 있습니다. 지독한 고통으로 밤을 지새우며 정신적인 고통까지 겪었습니다. 의료통계대로라면 아마도 저는 예상했던 것보다도 일찍 제게 전부인 가족을 남겨두고 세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살든 다양한 시련과 치명적인 연약함으로 인한 육체적인 고통 또는 정신적인 고통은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또는 아니라면 언젠가는 삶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육체적 고통은 자연적인 노화 예상치 못한 질병. 우연한 사고, 배고픔이나 노숙, 또는 학대, 폭력행위나 전쟁으로 인해 생길 수 있습니다. 정신적 고통은 불안감이나 우울증, 배우자나 부모 또는 신뢰하는 지도자의 배신, 실직이나 재정적인 몰락, 다른 사람들의 부당한 판단, 친구나 자녀 또는 다른 가족 구성원의 어떤 선택, 다양한 형태의 학대, 이루어지지 않은 결혼이나 자녀에 대한 꿈, 사랑하는 사람의 질병이나 죽음 또는 그 밖에도 많은 이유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각자에게 닥치는 독특하고 때로는 심신을 쇠약하게 하는 고통을 견딜 수 있습니까? 감사하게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으며 희망은 우리 삶의 일부가 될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경전과 선지자의 가르침, 많은 성역 방문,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제 자신의 건강과 관련된 시련에서 얻은 희망의 네 가지 원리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들 원리는 광범위하게 적용될 뿐만 아니라 매우 개인적으로 적용되기도 합니다. 첫째, 고통을 겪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못 마땅하게 여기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전에서 한 맹인을 보고, 라삐어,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분의 제자들은 오늘날 너무 많은 사람이 그렇듯이 인생의 모든 고초와 고통이 죄의 결과라고 잘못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에게 불멸과 영생을 가져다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시련과 고통이 특히 다른 사람이 선택 의지를 죄 짓는데 사용함으로써 야기된 고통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업을 나아가게 할수 있습니까? 주님은 성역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우리가 겪는 고통의 원인이 무엇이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연단하기 위해 고통을 주실 수 있습니다. 연단된 이들은 진정한 공감력으로 다른 사람의 짐을 짊어질 수 있습니다. 큰 환란에서 나오는 연단된 이들은 하나님의 면전에서 영원히 기쁘게 살 준비가 되어 있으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겪는 고통을 잘 알고 계십니다. 한창 시련을 겪는 중에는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시며 우리의 고통 따위는 개의치 않으신다고 잘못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선지자 조셉 스미스조차도 그의 인생에서 최악의 순간에 이런 감정을 내비쳤습니다. 수천 명의 후기 성도가 집에서 쫓겨나는 동안 리버티 감옥에 투옥되어 있었던 조셉은 기도를 통해 이해를 구했습니다. 오 하나님, 당신은 어디에 계시나이까? 또 당신께서 숨으신 곳을 가리는 장막은 어디 있나이까? 그는 이러한 간청으로 기도를 끝맺었습니다. 오 우리 하나님이여 고통받는 성도들을 기억하소서. 주님의 응답은 조셉과 고통을 겪는 모든 이를 안심시켰습니다. 내 아들아, 내영혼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네 역경과 네 고난은 잠시뿐이니 그러고 나서 만일 네가 이를 잘견뎌내면 하나님이 너를 높이 들어올리실 것이요. 고통 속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시련을 겪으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는지를 저에게 이야기해주었습니다. 제가 암투병을 하던 어느 시점에 아직 의사들이 심각한 통증의 원인을 진단하지 못하던 때에 하게 된 경험이 생생히 기억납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늘 하던 대로 점심식사 기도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기도를 하는 대신 울음만 터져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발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너무 아픕니다. 그후 230초 동안 저는 그분의 사랑에 둘러싸였습니다. 여전히 병에 대한 이유도 몰랐고. 최종 결과에 대한 어떤 암시도 없었으며, 고통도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저 그분의 순수한 사랑을 느꼈고 그것으로 충분했으며 지금도 충분합니다. 참새 한 마리조차도 땅에 떨어지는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통을 알고 계심을 간증드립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고통을 잘 견딜 힘을 갖도록 돕기 위해 어떤 일을 해낼 수 있게 하는 힘을 주십니다. 이 해낼 수 있게 하는 힘은 그분의 속죄를 통해 가능해졌습니다. 조금만 더 굳세지면 어떤 고난도 혼자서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회 회원들이 많을까 봐 두렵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기는 힘듭니다. 우리가 일시적으로 내는 힘은 우리 영혼을 굳세게 해주는 구주께서 무한히 제공하시는 힘과는 절대 비교할 수 없습니다. 몰문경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우리의 고통과 질병과 연약함을 짊어지셨다는 가르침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고통을 겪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돕고 강화하고자 주시는 그 능력에 의지할 수 있습니까? 그 열쇠는 구주와 맺은 성약을 지킴으로써 여러분을 구주께 결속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권 의식을 받을 때 이런 성약을 맺습니다. 엘마의 백성은 침례 성약을 맺었습니다. 후에 그들은 속박에 시달리게 되었고 공개적으로 예배하거나 목소리를 높여 기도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음속으로 조용히 부르짖음으로써 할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성약을 지켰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하나님의 힘이 임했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강하게 하사 그들로 쉽게 그들의 힘을 짐을 지게 하셨습니다. 우리 시대의 구주께서는 이렇게 권유하십니다. 무슨 생각을 하든지 나를 바라보라. 의심하지 말며 무서워 말라. 우리가 항상 그분을 기억하겠다는 성찬 성약을 지킬 때, 그분께서는 당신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영은 우리에게 시련을 견디고 스스로는 할수 없는 일을 해내 힘을 줍니다. 영은 우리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비록 낮게 하는 일들 중 일부는 다른 세상에서 이루어질, 것, 이루어질 것이라고 파우스트 회장님이 가르치셨지만 말입니다. 우리는 또한 성전성약과 의식으로 축복을 받는데 그것들을 통해 경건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저는 끔찍한 사고로 10대였던 딸을 잃고 나중에 남편을 암으로 잃은 한 여성을 방문했습니다. 저는 그런 상실과 고통을 어떻게 견딜 수 있었냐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정기적으로 성전 예비를 드리며 받은 영원한 가족에 대한 영적인 확신에서 힘을 얻었다고 대답했습니다. 약속된 대로 그녀는 주님의 집에서 받는 의식을 통해 하나님의 권능으로 무장되었습니다. 넷째, 매일 기쁨을 찾겠다고 선택합니다. 곧 고난을 겪는 사람들은 밤만 계속될 뿐 낮은 절대 오지 않을 것이라고 흔히들 생각합니다. 눈물을 흘려도 괜찮습니다. 그렇더라도 자신이 고난의 어두운 밤에 있는 것을 보게 된다면 신앙을 선택함으로써 기쁨의 밝은 아침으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암 치료를 받는 한 젊은 어머니를 방문했는데 그녀는 머리카락도 빠지고 고통을 느끼면서도 의자에 앉아 의젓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가 만난 한 중년 부부는 자녀를 낳지 못했지만 청소년 지도자로 행복히 봉사했습니다. 저는 며칠 안으로 세상을 떠날 젊은 할머니이자 어머니이며 아내인 한 사랑하는 여인과 함께 앉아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족의 눈물 속에는 웃음과 행복한 추억이 있었습니다. 고통을 겪고 있던 이 성도들은 러셀 엠 넬슨 회장님의 다음 가르침의 모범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느끼는 기쁨은 우리가 처한 환경과는 거의 관계가 없으며 우리 삶의 초점을 어디에 두는가에 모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구원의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복음에 초점을 맞출 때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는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고통을 겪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여러분을 속속들이 알고 계심을 간증합니다. 구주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느끼는지를 아십니다. 실로 그는 우리의 비애를 담당하셨고 슬픔을 지셨습니다. 저는 매일 참여하는 자로서 여러분이 성약을 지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희생에 담긴 그 능력과 권능이 풀려 고통을 겪는 여러분에게 힘을 주고 심지어 기쁨도 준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고통을 겪고 있는 모든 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기쁨을 통하여 여러분의 짐을 가볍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합니다. 아멘.